요 직접 농사 짓는 거고요. 국산입니다. 요 사 년근 약도라지는 지금 이 킬로그램에 사만 원 판매합니다. 도라지가 이렇게 뿌리들이 이렇게 좋아요. 건도라지도 팔고요. 가루도 팔고 환도 팝니다. 요거는 돌배 있잖아요. 산에 돌배하고, 예, 사 년근 약도라지하고 지금 엑기스 짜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 겨울에 보면 감기, 목 감기한 사람들 진짜 좋습니다. 그 기침 날 때 있잖아요. 여기 뭐 효능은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는 한 박스에 사모님 몇 개 들었죠? 서른 봉 들었고요. 요거는 오만 원입니다. 택배도 되죠?
네.
예. 직접 여기 사장님께서 청도에 그 공기 좋은 데서 도라지 키운 겁니다. 키우는 가지고 도라지도 판매하시고 그 돌배 약 돌배하고 도라지하고 같이 했는 엑기스도 판매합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어, 감기 같은 것도 겨울에 예방하면 좋잖아요. 도라지가 감기 예방에도 좋고요. 그 감기 걸리신 분도 목 감기도 아주 좋습니다. 어, 주문해가 한번 드셔보이소. 제가 이 밭에 직접 가봤거든요. 가봤는데 주변에 뭐 공장도 없고요. 공기 아주 좋은 데서 직접 도라지를 키우시는 분입니다. 오늘 여기 행사는 어디서 하냐면 저, 저 월드컵 경기장 있는 데 있잖아요. 여기 지금 오늘하고 내일 행사입니다. 여기 오시면은 여기 도룡뇽, 도룡팜, 생도라지, 저 도라지환, 도라지, 도라지 가루 이렇게 요 코너로 오시면 살 수 있습니다. 이게 약, 약이 될락 하면은 일 년, 이 년 키가 약이 안 돼요. 이렇게 뿌리들이 한 사 년간 돼야지 약도라지가 됩니다. 이런 게 참 좋아요.